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그 오늘은 모바일 에이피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 요즘 외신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뉴스가 바로 삼성의 차기 플래그십 모델에 어떤 에이피가 적용되느냐와 관련한 뉴스입니다. 온갖 루머가 난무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보 중에는 의도를 갖고 누군가가 흘리는 역정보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확인하기는 어렵지만 나름대로 근거가 있는 온갖 루머성 뉴스의 전제에는 어떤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지금 스마트폰 시장이 매우 좋지 않고, 그래서 스마트폰 업체들이 가성비를 앞세우고 있으며, 그래서 플래그십 모델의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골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 그런 문제의식을 바탕으로 나오는 솔루션은 결국 모바일 에이피 가격을 낮춰야 한다는 것으로 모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삼성 스마트폰의 모바일 에이피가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크다는 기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보면 이런 것입니다. 이 조만간 출시 예정인 갤럭시 노트 이십의 경우 그간 삼성의 엑시노스 구구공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엑시노스 구구이와 스냅드래곤 팔육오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스냅드래곤 팔육오 플러스가 쌍을 이뤄서 채택될 것이란 관측이 지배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엑시노스 구구이가 아니라 갤럭시 에스 이십에 쓰였던 엑시노스 구구공이 그대로 쓰인다는 쪽으로 아, 톤이 확 바뀌었습니다. 그 내년에 출시되는 갤럭시 에스 이십일의 경우는 한술 더 뜨는데요. 이전에 삼성이 퀄컴의 스냅드래곤 최신 에이피인 스냅드래곤 팔칠오가 너무 고가인 탓에 채택하기를 주저하고 있다는 기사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즉 갤럭시 에스 이십일이 스냅드래곤 팔칠오 대신 에스 이십에 쓰였던 팔육오를 그대로 활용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자 미국 매체 더블유씨씨에프텍 등, 어, 미국 외신에서는 갤럭시 에스 이십일이 아예 퀄컴 에이피를 완전히 배제하고 엑시노스 하나만으로 출시될 수 있다는 관측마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어떻게 봐야 할지에 대해서 짚어드리겠습니다. 사실 어떤 것도 확정된 것은 없습니다. 기사 소스도 과거 이런 관측을 잘 맞춘 전력이 있는 트위터 소스 등에서 나온 게 대부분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런 기사를 액면 그대로 다 믿기보다는 이런 기사가 나오는 배경을 찬찬히 따져보고 여러 시나리오를 검증해보면 미래 예측도 더 손에 잡힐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 올해 스마트폰 시장은 상당히 안 좋은 것은 맞습니다. 올 일 분기의 경우 팔 년 만에 최소 분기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이 삼성만 해도 그 에스 이십의 판매가 죽을 썼습니다. 여기에 스냅드래곤 팔칠오 패키지 가격은 이백오십 달러로 스냅드래곤 팔육오보다 백 달러 정도 비싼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실 스냅드래곤 팔육오는 갤럭시 에스 이십에서 짝을 이뤘던 엑시노스 구구공보다 성능이 좋았다고 평가받았고, 어, 좋다고 평가받았고, 그래서인지 처음으로 이 국내, 그러니까 우리, 우리로 치면 내수용이죠. 내수 판매 모델에도 엑시노스 대신에 채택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판매는 매우 좋지 않았습니다. 에스 이십이 갤럭시 S 시리즈 중 최악의 성적을 낼 것이란 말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그 스냅드래곤 팔육오가 탑재됐던 국내 시장은 엑시노스 구구공이 탑재됐던 유럽보다도 판매 실적이 더 안 좋습니다. 이 성능 평가에서 엑시노스 구구공에 굴욕을 줬다는 스냅드래곤 팔육오이지만 글로벌 판매 실적만 놓고 보면 절대 엑시노스보다 나았다고 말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이는 달리 보면 모바일 에이피 성능이 좋다고 정비례해서 그 모바일 에이피가 탑재된 스마트폰 판매가 쑥쑥 늘어나는 때는 사실상 끝났다는 얘기도 됩니다. 이 삼성으로서는 성능이 탁월해도 지나치게 비싸서 소비자의 가격 저항을 부르는 퀄컴 에이피에 대해서 재고해 볼 만한 상황이 됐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삼성이 갤럭시 에스 이십일에 스냅드래곤을 아예 배제할지 여부와는 별개로 이런 말이 흘러나온다는 생각입니다. 이 개인적으로는 삼성에서 이런 말을 흘리고 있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 스냅드래곤 팔칠오의 가격을 낮출 의도로 말이죠. 어찌됐든 지금 스마트폰 시장은 불황이고 스마트폰의 성능이 상향 평준화됐습니다. 그리고 별로 차이도 나지 않는 에이피 성능을 이유로, 다른 표현으로 말씀드리면 몇몇 아이티, 아이티 매니아들만 알아차릴 정도의 성능 차이를 근거로 이 가격만 비싼 제품에 손을 들어주는 소비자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삼성으로서는 여차하면 정말 스냅드래곤을 아예 쓰지 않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특히 에이엠디의 지피유 아이피가 처음으로 적용된 엑시노스 천의 성능이 탁월한 것으로 평가되고 그 퀄컴이 스냅드래곤 팔칠오 가격을 움직일 생각이 전혀 없다는 것을 확인하는 순간 이런 일이 벌어지지 말라는 법도 없을 것입니다. 이 삼성으로서는 자체 파운드리가 엑시노스 천을 생산할 충분한 capa가 되고 퀄컴과 비즈니스적으로 크게 얽혀있는 것도 없어 용단을 내릴 여지도 있습니다. 더구나 프리미엄 폰의 제왕인 애플마저도 이 가성비 라인을 부쩍 강화하고 있고 후발주자인 샤오미 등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누가 알겠습니까? 삼성 스마트폰이 퀄컴 에이피를 오매불망 껴안을 것으로 보는 것은 일종의 선입견이 깃든 착각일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비즈니스에 절대란 말은 없습니다. 물론 그 이런 루머성 정보는 퀄컴의 모바일 에이피 가격을 낮추기 위한 협상용에 더 가깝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아직 엑시노스 천이 어떤 모습을 보일지 장담하기 어렵기 때문인데요. 그간 외신에서 조금씩 흘러나온 대로 기대 이상의 제품이 될 수도 있지만 기대에 못 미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삼성이 섣불리 퀄컴을 고가를 이유로 에이피에서 내치기는 쉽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스냅드래곤 팔육오를 쓴다는 둥 아예 엑시노스만으로 만들겠다는 둥 하는 것은 그 스냅드래곤 팔칠오의 가격을 낮추기 위한 노림수에 가까울 것이라는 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사실 그 갤럭시 노트 이십에 엑시노스 구구이가 탑재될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간 그 엑시노스에 대한 혹독한 비판을 만회하는 카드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런데 최근 외신에서는 엑시노스 구구이가 아니라 이전 버전인 엑시노스 구구공이 탑재될 가능성이 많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내년 갤럭시 에스 이십일에 무리 없이 엑시노스 천이 탑재될 수 있을까 일말의 의구심이 생기는 것도 사실입니다. 다만 그 엑시노스 구구이의 경우 구구공과 성능면에서 큰 차이가 없는 게 사실이고 구구이의 생산 시기가 조금 밀려서 갤럭시 노트 이십의 출시 시기를 맞추기 어려워 빚어진 결과라는 관측이 대부분이라는 점에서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봅니다.
그 어찌됐든 그 삼성 스마트폰이 퀄컴 에이포와 화끈한 결별을 단행할 수 있으려면 결국 엑시노스 성능이 스냅드래곤과의 격차를 메우고 여기서 더 나아가 앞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 맥락의 연장선에서 보면 오 나노 공정에서 만들어지는 엑시노스 천이 갖는 의미는 매우 다층적이라는 생각입니다. 에이엠디와의 첫 협업의 결과물이고 이 고가로 배짱 영업을 하고 있는 천하의 퀄컴에 한방 먹일 수 있느냐를 타진해 볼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엑시노스 천입니다. 그리고 그게 만약 성공적이라면 스마트폰의 성능은 끌어올리면서도 제품 가격은 낮추는 계기를 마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맥락에서 삼성이 과연 퀄컴과 결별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보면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